주행 하 세요. 6 0 0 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600m 앞에 시속 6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500m 앞 상하벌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. 300m 앞 상하벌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. 잠시 후, 상하벌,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. 1.9km 앞 서남 지하차도까지 직진입니다. 최소 시간 경로로 안내합니다. 팀앱 추천 경로로 안내합니다. 킬로미터 앞 서남 지하차도에서 수서 양재 IC 방향 오른쪽 도로입니다. t 맵 추천 경로로 안내합니다. 300미터와 서남 지하차도에서 수서 양재 IC 방향 오른쪽 도로입니다. 300미터와 서남 지하차도에서 수서 양재 IC 방향 오른쪽 도로입니다. 3, 4차로를 이용하세요.